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어, 간만에 좋은 숏자리 나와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최근에 큰 하락이 나왔었는데요. 어, 거의 만불 가까이 빠지고 지금 꼬리 달고 좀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, 어, 이럴 때는 숏펀비라고 롱을 잡기보다는 이런 강한 하락 혹은 강한 상승엔 반드시 retest가 있습니다. Retest란 어, 하락에 빠졌을 때 다시 한번 어, 두들기러 가는, 어, 테스트하러 간다 해서 retest라고 하는데, 어, 그 retest를 하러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어, 지금 오만 칠천백 달러부터 어, 강한 저항인 오만 구천사백 달러까지 해서 이 사이에 숏 포지션을 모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오랜만에 하는 시황인 만큼 어, 그래도 나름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확실한 자리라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저도 숏을 모아가서 일단은 오만 삼천사백에서 반 정도 익절하고, 어, 본절 로스 건 다음에 더 지켜볼 상황입니다. 어, 마지막은 오만 천짜리까지 준다면 오만 천에 다 익절할 예정입니다. 어, 손절가는 육만 천사백, 네, 육만 천사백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.